오늘은 무등선교역사탐방 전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주에 본 호남 최초의 교회인 서문교회와 그 시점이 되었던 은송리 교회터, 선교사님들이 세운 신흥학교와 기전학교 기억나시지요? 오늘은 전주대학교 내에 있는 호남 기독교 박물관과 예수병원, 또 선교사 묘역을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느끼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전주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목사님, 전주대학교 왔는데요.
네.
무슨 기념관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여기가 보시는 바와 같이 호남 기독교 박물관이라고 돼 있어요. 전주대학교가 미션 스쿨이기 때문에 개교 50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호남 기독교 박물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 이 호남 기독교 박물관에 무엇이 있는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반갑습니다. 우리는 전주대학교 호남 기독교 박물관에 와 있는데요. 여기 실장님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박현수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우리 호남 기독교 박물관 역사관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만나서 반갑고요. 1893년도에 최초의 이쪽에 기독교가 미국의 남장로로 애양협정을 통해서 확정이 됩니다. 당시에 들어왔던 7명의 선교사들의 행적, 그 행적 속에 바로 이 지역의 기독교 복음이 어떻게 전파됐는지. 첫 번째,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가 들어온다라는 그 자체는 첫 번째 복음 위에, 말씀 위에서 뭘 세웠느냐? 바로 교육과 의료. 그래서 이게 세계가 삼위일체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초창기에 처음 들어왔던 7분이 오게 되는데요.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어떻게 보면 초대받은 7교회라든가 그 다음에 선택받은 7명의 집사들, 안디옥 교회에 세워진 이런 부분들도 결국은 이와 일맥상통하는 거 아닌가.
네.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여기 위에 있는 작품 속에 바로 이 7명의 선교사님들을 그림으로 화폭에 담았습니다. 전라도라는 지명 자체는 약 1000년 전에 고려 헌종 때 그 지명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전주와 나주 두 도시가 중심이 돼서 전라도가 된 겁니다. 근데 전주가 바로 이곳이 전주가 본부였던 거였죠. 그래서 전주가 먼저 선교부가 만들어지는데 7분이 오셔가지고 전주의 선교부를 만드는데 첫 번째 교회를 만들게 되면 전주의 서문교회가 만들어집니다.
1893년도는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흥선대원군이 집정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동학농민혁명 운동이 1895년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시기적으로 불편한 시기였었죠. 그래서 서양의 종교를 반대한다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곳곳에 척화비를 세우게 됩니다. 양이침범 비전, 즉 화주 화매국이라 해서 서양의 문물, 매국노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걸 완전 100% 다 반대한 건 아닙니다. 들어오면서 서양의 종교는 반대했지만 학교와 병원은 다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들어와서 초창기에 이 일곱 분들의 행적에 의해서 지금 현재 전주, 익산, 군산 일대는 우리 기독교인이 프로테이지로 얘기한다면 약 26%에서 28% 정도 기독교인이 됩니다.
네. 네.
전국 평균은 어떻게 되면 17%, 8% 정도 되는데 이곳에 특히 왜 많으냐?
네.
바로 이분들의 행적입니다. 요 일곱 분이 바로 이 안쪽에 그림에 있는 전주 성호에 들어가는 모습들을 저렇게 담아놨고, 당시에는 이 성경이 이쪽에 기독교 복음이 들어오지 않을 때 어둡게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네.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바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해서 대개 이제 일본을 경유하게 되고 영국이나 이런 데서 들어오고, 또는 선교사들 중국을 통해서 들어오고, 저는 바로 한국이 이곳 일본 나가사키, 우리가 핵폭탄 떨어진 곳은 아주 유명합니다.
예. 네. 예.
나가사키하고 히로시마.
예.
예. 근데 바로 나가사키를 경유해서 우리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죠.
네.
대개 이제 인천 제물포라고 그랬습니다. 그 제물포를 통해서 들어와서 거기서 조금 있다가 바로 다시 이제 이쪽 군산을 통해서 배를 타고 와서 다시 내륙으로도 오기도 하지만은 대개 이제 군산을 통해서 전주로 오게 되죠.
네. 네.
그래서 당시에는 선교사님이 오시면은 선교사가 한국말에 통하지 않으니까 당시의 표현은 조사라고 그랬습니다.
네. 네.
이분들이 통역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같이 해서 조사하고 같이 와서 조사가 먼저 가서 살 곳들을 마련하게 됩니다. 자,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은 아펜젤러 선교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근데 언더우드 선교사가 6년이 지나고 7년, 그때 당시에 안식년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안식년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미국 전역을 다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게 바로 돌아다니면서 했던 것이 선교 보고대회를 함으로써 이 한국에 파송을 시켜주는 것을 설파를 하고 다닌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앞쪽에 지금 일곱 분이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7인의 선발대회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7인의 이분들을 특히 선발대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선교 최초의 어떻게 보면 이 전라도 땅에 처음으로 봤던 선교사님들이 되고 되고요.
네.
그 일곱 분 중에서 저희가 사진을 통해서 다시 가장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다시 얘기하지만 1892년도에 애양협정을 통해서 이렇게 6개.
네. 예. 그러면 호남 지역을 미국 남장로교가 이렇게 맡았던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보시면은 이게 캐나다가 어디 갔습니까? 녹색.
예.
북쪽으로 갔습니다.
함경남도, 예, 함경북도,
호주? 남쪽으로 갔죠?
경상남도, 네.
그게 따뜻한 나라 사는 사람들은 배려를 해준 것 같아요.
아, 또 그렇게 되는군요.
네네네네.
예.
그래서 추운 이북쪽은 캐나다나 이쪽 사람들이 관할을 했어요. 북장로교라든가.
네.
근데 따뜻한 남쪽은 이 사람들은 추위에 못 견딜 거라는 그런 배려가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배려까지 있는지 오늘 또 처음 알았네요. 네.
네네네.
네, 다음으로 가보시죠.
그건 이게 보시면은 이제 우리 호남 지역의 선교가 시작되고 호남 선교가 시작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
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삼위일체라고 그랬는데 이분들이 들어오는 것은 복음이었어요.
네.
말씀 위에서 그 다음에 교육과 의료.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삼위일체이지 않느냐.
네. 네, 네, 네.
근데 첫 번째 전주 선교가 본부가 되는 거고 군산, 광주, 목포, 순천은 1930년 이후에 이제 순천 선교부가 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우리 전주대학교 호남기독교 역사박물관에서 우리 많은 설명을 들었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실장님 한마디 해주시죠.
광주나 전주는 뭐 1시간 정도 거리입니다. 언제든지 부모님하고도 같이 와도 좋고요.
네.
직접 또 어른들은 와서 우리 박물관에 오시면 언제든지 환영하고 거기에 대해서 잘 설명해드리고 그럴게요.
네.
저희 전주대학교에 오시는 걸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예, 우리 호남 전주대학교 역사박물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남 기독교 박물관을 통해서 호남 선교의 뿌리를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전주는 광주에서 그리 멀지 않으니 시간 내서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병원을 살펴볼 텐데요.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우리나라 의료에도 큰 이바지 하셨습니다. 예수병원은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로 한국을 찾은 마티 잉골드 여사가 설립하였습니다. 그녀는 노스캐롤라이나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후 1892년 선교사로 임명되어 1897년 전주성 서문 밖에 도착해 1898년 11월 예수병원을 설립한 뒤 여성과 어린이를 상대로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1897년 7월 18일 남부 캐롤라이나주 록힐 제1장로교회 파송 예배에서 나의 전주행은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고 선한 것임을 믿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기도는 예수병원의 열매가 되었습니다.
또한 마티 잉골드 선교사는 전주 서문교회를 세운 테이트와 결혼하여 1962년 미국 플로리다주 묘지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묘비에는 28년 동안 한국에서 선교사로 봉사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마티 잉골드 선교사님이 전주 성문 밖에 초가 한 채를 사들여 진료한 예수병원의 뿌리입니다. 또한 예수병원은 국내 근대식 병원으로 세브란스의 전신인 제중원, 예전 이름은 강의원에 이어 두 번째로 우리나라에 세워진 건물입니다. 지금은 세월의 흐름 속에 몇 차례 주인이 바뀌어 엠마오 사랑병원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 건물은 외형의 변화 없이 건축 당시 용도 그대로 사용되는 보기 드문 근대 건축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병원 의학박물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박물관에는 설립자 마티 잉골드 의사의 유품을 비롯해 예수병원을 기념하기 위해 자료 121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의학박물관을 통해 의학 및 의료 장비의 변천사를 알 수 있어 근현대 의학과 선교의 생생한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교사 묘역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 묘역은 호남지방 선교 역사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미국 남장로교 7인의 선발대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곳 전주 선교사 묘역은 작고 아담하지만 선교사 묘역에는 7인의 선발대원 자신뿐 아니라 가족 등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인물 총 17명이 안장되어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전주 선교사 묘역에 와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 묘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최규 선교사님을 옆에 모셨는데요. 우리 선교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바울 선교회 소속의 전 아프리카 세네갈에서 사역했던 최규 선교사라고 합니다. 지금은 본부에서 행정팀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광주 양림동에 가면 이렇게 선교사님들 묘역이 참 많이 있던데요. 전주에도 이렇게 선교사님들의 이렇게 무덤이 있네요. 전주를 위해서 이렇게 순교하신 선교사님들의 어떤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처음에 이곳에 오게 된 계기는 아프리카에서 저희 아기가 좀 몸이 안 좋았습니다. 정신과적인 질병을 얻어서 여기 무덤 옆에 예수병원 소아과 병동이 있었는데 거기 아이를 치료하러 왔다가 우연히 올라와서 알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 아내는 이제 아이 아픔으로 인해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었고, 저희 아이는 밑에서 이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여기 올라와 보니까 17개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오게 되신 그 경유는 여러분 잘 아시는 언더우드 선교사님께서 7년 동안 사역하시고 몸이 아프셔서 미국에 가서 치료받던 중에 조선의 선교사가 필요하다는 그런 열정을 가진 동원의 메시지를 통해 남장로교회 7분의 선교사님들이 1892년 11월에 저희 조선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정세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 중에 한글 선생님이었던 정혜원이라는 사람을 1893년에 전주에 보내서 서문교회가 탄생하게 됐고, 그 뒤에 1년 뒤에 1894년에 배를 타고 군산으로 이분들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군산에 구암교회, 개복교회, 또 영명학교, 멜본딘 여학교가 세워졌고, 김제와 익산을 거쳐서 이곳 전주에 와서 예수병원을 세우고, 밑에 보면은 신흥학교, 기전학교가 있습니다. 학교를 세우고 서문교회를 비롯한 많은 교회를 세우시다가 여러 가지 풍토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품에 안긴 선교사님들의 자녀들, 그분의 아내, 그리고 그 선교사님들이 이곳에 묻혀 있습니다. 특별히 기억할 만한 것은 여기에 이제 두 번째 무덤에 전킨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전킨 선교사님 무덤 앞에는 그분의 자녀들 묘가 3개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가 조지라는 아이인데 태어난 지 1년 7개월 만에 풍토병으로 죽게 됐고, 둘째 아이는 시드니인데 태어난 지 2달 만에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고, 마지막 아들이 프란시스인데 태어난 지 정확히 20일 만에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놀라운 거는 자녀들을 3명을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전킨 선교사님이 계속해서 사역을 하다가 1908년 1월 달에 급성 폐렴으로 43살이라는 그 짧은 나이에 이곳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무덤에 와서 한 명의 자녀가 아픈 것도 이렇게 마음이 아픈데 3명이나 되는 자녀를 풍토병으로 이곳에 묻고 그 자신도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여기에 있는 이 호남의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해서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폐렴에 걸려 돌아가신 그 스토리를 통해, 사실 저희 아내는 안양 샘병원에서 우울증 약을 지어다 복용하고 있었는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에 밟음으로 말미암아 아내는 우울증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팠던 아들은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한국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특별히 이 호남 땅에 들어왔던 7인의 선교사님들, 그리고 그 뒤에 1895년에 또 광주로 들어왔던 유진벨 선교사님을 비롯한 수많은 선교사님들, 양림동산에 23분의 선교사님들이 묻혀 계시는데 남장로교회 이 놀라운 선교사님들의 땀과 눈물과 순교의 헌신을 통해 이 호남 땅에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복음화율이 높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실제로 그 정킨 선교사님과 세 아들 묘지가 어디 있는지 함께 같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가 윌리엄 맥클리 전킨이라는 선교사님이신데 여기 보면 전위렴이라고 글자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네,
윌리엄 윌리엄 해서 위렴이 됐고 전킨의 전을 따서 전위렴 선교사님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앞에 보면은 시드니라고 글자가 보이네요.
예,
네네, 둘째 아들입니다.
예,
프란시스라는 아들이 보입니다.
예, 예,
네, 셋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조지라는 아이가 보이는데 첫째 아이입니다.
예,
이 자녀들은 군산에서 사역할 때 거기에서 풍토병에 걸려 선교사님이 세운 영명학교라는 그 뒷산에 묻었고 1970년에 그 학교가 다른 곳에 팔려가게 돼서 이쪽으로 이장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옆으로 가면은 선교사 자녀들의 무덤이 있는데 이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양화진도 그렇고 전주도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부산, 대구에도 마찬가지고 선교사님 묘역 중에 자녀들이 더 많이 묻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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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아이들이 면역력이 없었기 때문에 풍토병에 취약해서 17개 무덤 중에 10개가 아이들의 무덤입니다.
예.
특별히 코로나19로 전염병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그때 당시에는 코로나보다도 더 높은 치사율과 더 많은 전염병에 창궐했던 이 조선 땅인데 그분들은 뻔히 그걸 알면서 어린 자녀를 데리고 와서 풍토병 가운데 전염병 가운데 이곳에 묻고도 그들도 돌아가지 않고 묻었던 그 놀라운 순교 헌신의 어떤 그런 정신을 전염병이 창궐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정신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보시면 마틴 잉골드 테이트 선교사님의 딸인데, 사실 마틴 잉골드 선교사님은 1897년에 전주에 오셔서 1898년에 뒤에 보이는 예수병원을 세우셨던 분입니다. 이분은 볼티모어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했는데 이론과 실기에서 금메달을 받았던 그런 분입니다. 30살 나이에 들어오셔서 7년 만에 37에 늦게 결혼을 하셔서 아이를 가졌는데 풍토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사실은 조선 땅에 들어왔던 선교사님이 2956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셨는데 그중에 1000명이 넘는 분들이 그때 당시 전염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양화진에는 450명 중에 선교사님은 150명, 청주에 청주 일신여학교에 단 3명, 그다음에 공주에 5분이 묻혀 계시고 여기 전주에 17분 중에 2명을 뺀 15명이 선교사님과 자녀, 광주 양림동산에 23명, 그리고 마산에 가면은 호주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의 묘가 7분이 묻혀 계십니다. 그리고 부산에는 겨우 2개의 추모비가 있고, 그리고 대구로 올라가면 14분이 계시고, 안동에 1분, 홍천에 1분, 이게 저희 선교사님들이 전부입니다. 그럼 나머지 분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지금 돌보지 않고 관심이 없는 그런 선교사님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선교 역사 100년인데 지금에라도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찾아 나서서 그분들이 어떻게 헌신했는지 그들의 그 헌신을 우리가 기억하고 후세에 잘 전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이 땅에 대한민국 교회들이 복음의 빚진 자들이 해야 될 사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선교 역사 탐방 전주편 잘 보셨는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들어온 선교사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도 그 믿음을 후대에 전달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분의 목사님들 소감을 들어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주 선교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오늘 정말 많이 수고하셨는데요. 오늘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또 많은 지식을 배웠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안재홍 목사님부터 오늘 전주 선교를 통해서 혹시 느낀 점이 있으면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전주대학교 안에 있는 호남 기독교 역사박물관을 함께 갔다 왔는데요. 그 사립대학이고 기독교 학교지만 이렇게 역사박물관을 만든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또 학교에서 의지가 있고 또 기독교계 의지가 있어서 이렇게 박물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후손들이 계속 교육하고 거기서 또 듣고 배우는 바가 있기에 아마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무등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광주 지역도 또 그러한 박물관들이 많이 건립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동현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또 많은 감동 깊은 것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특히 정킨 선교사님께서 세 자녀를 이곳에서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선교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신 어떤 그런 내용을 들을 때 참 자녀를 키우는 한 아이들의 아버지로서 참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 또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자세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최 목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전주에 있는 교회들과 이 학교들이 일제강점기 가운데서도 그 믿음과 신앙을 잃지 않으려고 폐교까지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정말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선교사님들과 그 이 땅의 교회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부분에 또 큰 감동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전주 선교를 준비하면서 전주 선교의 역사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는데요. 정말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선교사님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전해졌는 그 7인의 선발대 정말 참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따로 기회가 되면 이 7명을 더 자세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주 선교 여기에서 이렇게 마치고요. 우리 다음에는 우리 여수 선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무등 선교 역사탐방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수에서
여수에서
여수에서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